자, 오늘은 일요일 자, 티니핑 맞추기, 아, 아이오 맞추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니핑 맞추기는요, 우리 학교, 우리 반 애들도 많이 합니다. 오늘은 뭘 해볼까? 뭘 해볼까요? 뭐하지? 뭐하지? 오! 푸바오 맞추기 오엑스? 해볼까? 저 푸바오 좋아하거든요. 과학 시간에 우리 학교 선생님이 그 푸바오 맞추기 오엑스 해봤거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얘네들은 푸바오가 아니잖아. X. 투안과 위안이네요, 얘네들. 어, 뭐야? 얘도 푸바오 아니야. 바오바오? 이런 판다가 있었네. 바오바오. 외국 판다 바오바오. 오! 얘네 알 것 같다. 루이바오, 후이바오. 지난 십일월에 그 느티나무 모임에서 그 에버랜드 여행 가서 루이 후이 봤었어요. 루이바오랑 후이바오 갓난아기 때네요. 어, 뭐야, 얘 푸바오? 아니고 얘도 아니야. 위안맹? 뭐야, 얘도 푸바오. 린후이? 이런 판다가 뭐지? 뭐야, 얘도 푸바오 아니야. 얘는 푸바오인지 러바오인지. 음, 오로 하자 그냥. 어, 정답 푸바오 맞네. 아, 얘 푸바오 아니야. 뭐야 이거? 팔이 팔을 감추었어. 이 판다는. 팔이 긴 것처럼 보이거든요. 얘도 아니야. 젠젠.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기. 에이, 얘 푸바오 아니야. 위안맹. 아, 아까 나왔던 판다. 오! 얘는 누구지? 푸바오?
일단 X로 할게요. 아이바오네. 푸바오 엄마 아이바오. 푸바오 루이 후이 엄마 아이바오. 아, 얘 푸바오 아니야. 위안자이 귀엽네. 젠젠. 오! 이거 뭔가요? 푸바오다. 무조건. 오, 배경은 없고 판다만 있는 거. 오, 푸바오. 얘는 아까 봤던 바오바오. 투안과 위안, 루이바오랑 후이바오. 여러분들, 사월 오일부터 제가 푸바오에 관심이 있었는데요. 어, 사월 삼일날 푸바오가 간 거 뉴스에서 봤거든요. 사월 오일날 사회 시간에 유튜브 보다가 푸바오 영상이 떠서 그때부터 푸바오 관심을 시작했어요. 푸바오 중국 갔는데 걱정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친구들한테 푸바오 중국 간 거 알려주고 그랬는데 사회쌤이 주혁이 푸바오 좋아해 이렇게 했는데 좋아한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푸바오 걱정도 했어요. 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월 오일날 푸바오는 중국에서 잘 지내고 있는지 걱정도 많았어요. 어떤 여자친구가 루이바오랑 후이바오가 있잖아 이렇게 말했어요. 그런 말은 따뜻한 말입니다. 루이바오랑 후이바오가 있다는 말은. 얘네들은 루이 후이는 이천이십칠 년에 중국 가잖아요. 아이바오랑 러바오는 이천이십육 년에 간다고 하는데 계약이 안 된다면 이천삼십일 년에 갔으면 좋겠어요. 다시 하기. 재밌네요, 이 맞추기가. 루이바오랑 후이바오. 얘도 아니야. 위안맹. 얘도 아니야. 얘도 아니야. 얘도 아니야. 얘는 쓰리디 판다 같다. 위안자이. 얘는 푸바오. 러바오 같이 생겼네. 린후이. 바오바오. 얘도 아니야. 얘도 아니야. 마지막 푸바오! 아, 젠젠. 캐치 티니핑 맞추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개라면 식은 죽 먹기죠. 티니핑 일, 이, 삼, 사, 오 기 많이 봤거든요. 식은 죽 먹기죠, 맞추기는. 핫캐핑. 아, 뭐야! 오답! 뭐야? 잠깐만요, 여러분들. 아, 잘못했네, 내가. 잘못 적었다. 똑까핑. 요거핑.
도너핑, 무거핑, 노리핑, 아 노라핑. 오답 들 뻔했다. 메모핑, 와플핑. 어, 내가 좋아하는 티니핑, 행운핑, 인형이랑 피규어 관련된 거 없어요. 뜨거핑, 토이핑, 부투핑, 발레핑, 솔지핑. 약간 여우같이 생겼고 토끼같이도 생겼네요. 만나핑. 백종원 선생님을 닮은 만나핑. 원더핑, 메모핑. 아! 포근핑. 뭐야? 아, 헷갈렸어. 다해핑. 말끝에 다해가 붙는 여자아이. 아, 헷갈리는 티니핑도 많았고요. 어? 유리핑인가요? 과연? 오! 정답입니다! 차나핑, 투투핑. <laughs> 카트라이더 투투를 닮았지 않았어요? 그 왕클세종 형이랑 티니핑 맞추기 하다가 그 카트라이더 투투 얘기 꺼냈거든요. 투투핑은 질투쟁이입니다. 카트라이더랑 콜라보를 한 거 아니고요. 얜 잘 알지. 다이아 하추핑, 아자핑, 꽁꽁핑, 덜덜핑의 절친 꽁꽁핑. 뭐야, 민트 초코맛 아이스크림을 들고 있네. 나도 민초단인데. <laughs> 샤샤핑, 엄마가 좋아하는 티니핑. 오! 여우핑. 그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여우핑은 무슨 놀이를 할지 기대가 되네요. 어, 나르핑, 더블핑, 짝짝핑, 음. 함께핑, 차차핑, 딩동핑. 새콤달콤 캐치 티니핑 마지막 화에 등장했었던 배달하는 티니핑 딩동핑이에요. 소원핑. 플로라 하추핑. 어! 내가 좋아하는 슈팅스타 티니핑 초롱핑. 슈팅스타 로열 티니핑 중에 초롱핑을 좋아합니다. 어! 라라핑. 그린핑. 싱싱핑. 빨리빨리 빨리핑. 빨리핑이 있으면 뭐든지 빨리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어, 눈꽃핑. 여름에 필요할 것 같은 티니핑이에요, 얘는. 꿀에핑. 공주핑. 공주핑 아니고 공주핑입니다. 어, 꾸며핑. 함께핑 머리랑 비슷한 애네요. 다조핑. 다조핑이네요. 다조, 다조핑이 아니고. 어! 커핑, 머핑. 커핑은 컵케이크핑, 머핑은 머핀핑, 커핑은 컵케이크, 아, 커피맛 컵케이크 같은 티니핑, 머핑, 커핑, 머핑, 샌드핑. 어, 준혜핑. 생일 축하해, 준혜. 내 생일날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이미 내 생일은 지났지만. 머랭핑. 아, 깜, 깜빡핑. 사십구 개 맞췄네요. 상위 일 퍼센트 다시 할 거예요. 으. 앙대핑! 앙대핑. 어, 내가 좋아하는 티니핑 나왔다. 바로핑. 올바름의 티니핑이죠. 어, 얘는 아롱핑? 다롱핑. 일단 다롱핑으로 가볼게요. 오, 정답이네요. 오. 플라핑. 베베핑. 베베핑이 아니고 베베핑. 어, 얘는 고고핑. 주르 주르핑.
달콤핑. 흠, 삐진핑. 힘내핑. 치어리더 하네요. 얘는 힘내핑은. 얘는 그냥 하추핑. 으, 내가 싫어하는 뿌뿌핑. 빙글핑. 어! 베리아추핑. 꼼딱핑. 어, 스타. 스타 하추핑. 노리핑. 노라핑의 동생. 캔디핑. 오. 얌얌핑. 반짝핑. 어, 얘는 나눔핑이네요. 무셔핑. 내가 싫어하는 티니핑 딱풀핑. 나쁜 애도 딱딱 붙게 사이좋게 만들라는 티니핑 딱풀핑. 난 나쁜 애하고 친하지 않아. 딱풀핑은 내가 싫어하는 티니핑이에요. 내가 싫어하는 티니핑. 얘는 따라핑이네. 어, 새콤핑. 착해. 착해핑. 띠용핑. 약간 성우가 딩동댕 유치원에 나오는 뚜앙이랑 비슷하는 티니핑이죠. 뚜앙이 색이, 색이랑 비슷하게 생겼네. 띠용핑. 어, 민어핑. 내가 좋아하는 티니핑. 마카핑. 어, 뽀뽀핑. 똑똑핑. 으, 부끄러워. 부끄핑. 싹싹핑. 고쳐핑.
뚝딱뚝딱 뚝딱핑. 아이야 아야핑. 푸딩핑. 고마핑. 지난번에 그 고마핑 봤었는데요. 고마핑. 근데 뭐든지 근데 뭔가가 닿았을 때 날라버린 티니핑. 내가 싫어하는 티니핑인 것 같습니다. 아잉핑. 핫캐핑. 과연 아까 그거 아이로 되어 있죠. 그 모음자 그렇죠. 어! 깡총핑. 간호핑. 반해 반해핑. <laughs> 시진핑. 중국 대통령 시진핑이 나왔습니다. <laughs> 시진핑. 방글핑. 쪼꼬핑. 어, 루루핑. 빛이 나는 빛나핑. 아라핑. 나그네핑. 약간 어린 왕자를 모티브로 한 티니핑이네요. 왕관을 그 노아의 반지를 머리 위에 씌우면 왕자핑이 됩니다. 노아는 사랑의 하츄핑 영화에서 봤던 리암 왕자랑 똑같은 것 같아요. 리암 왕자의 동생 같아요. 끝.